안녕하세요. 오늘은 24년 순경 2차 시험에는 공동정범 문제 보겠습니다. 공모 공동정범에서 공모자들이 그 공모한 범행을 수행하는 도중에 부수적인 다른 범죄가 파생되리라고 충분히 예상할 수 있는데도 그러한 가능성을 외면한 채 이를 방지에 족한 합리적인 조치를 취하지 아니하고 공모한 범행에 나아갔다가 결국 예상되던 범행들이 발생했다면 당초의 공모자들 사이에 그 범행 전부에 대해서 공모는 물론 기능적 행위 지배가 존재한다. 그래서 둘 다 공동정범으로 처벌을 받죠. 이거는 절도를 공모하면 준강도가 충분히 발생할 수 있는 여지가 있다는 걸 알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절도를 공모하면 나중에 준강도가 있었을 때 둘 다 준강도의 공동정범이 돼버립니다. 공동가공의 의사는 타인의 범행을 인식하면서도 이를 제지하지 아니하고 용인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하고 반드시 공동의 의사로 특정한 범죄행위를 하기 위해 일체가 되어 서로 다른 사람의 행위를 이용하여 자기의 의사를 실행에 옮기는 것을 내용으로 할 필요는 없다. 우리 공동정범이라는 건 남을 내 오른팔로 이용하는 거라고 씁니다. 그래서 단순히 용인하는 것만 가지고는 안 되고 내가 남을 내 오른팔로 이용하려고 하는 의사가 있어야 돼요. 범인도피죄에 있어서 공범자의 범인도피 행위 도중에 그 범행을 인식하면서 그와 공동의 범의를 가지고 기왕의 범인도피 상태를 이용하여 스스로 범인도피 행위를 계속한 경우는 범인도피죄의 공동정범이 성립한다. 자, 우리 공동정범은 음식으로 말하면 같이 먹자라고 했습니다. 자, 같이 먹자를 하려면 상대방이 밥을 먹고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같이 먹자가 됩니다. 그러면 우리 범인도피 행위가, 자, 이 범인도피 행위가 계속되고 있다면, 즉 계속범으로 본다면 여전히 도피를 하고 있는 거니까 공동정범이 성립이 됩니다. 범인도피가 즉시범이 돼버리면 공동정범이 성립될 수 없어요. 근데 여러분도 알지만 범인도피죄는 계속범으로 보죠. 계속범이기 때문에 이 계속하는 행위는 행위가 계속되고 있는 걸 보고 밥을 먹고 있기 때문에 거기 나중에 가담하면 공동정범이 성립이 되는 거예요. 회사 직업인이 영업비밀을 경쟁업체에 유출하거나 스스로의 이익을 위하여 이용할 목적으로 무단으로 반출한 후에 위 직원과 접촉하여 영업비밀을 취득하려고 한 자는 업무상 배임죄의 공동정범이 될 수 있다. 자, 금방도 얘기한 것처럼 공동정범은 같이 먹자가 돼야 되고요. 같이 먹자가 되려면 상대방이 밥을 먹고 있어야만 됩니다. 근데 이 영업비밀을 반출하는 배임죄는 회사 직원 상태에 있었을 때 반출할 때는 반출할 때 기수가 돼버리고 이때 행위가 종료가 돼버립니다. 물론 회사 직원이 퇴사할 때 종료가 되는 경우도 있죠. 그건 적법하게 반출했다가 나중에 영업비밀을 빼돌리려고 퇴사할 때 반환하지 않았을 때 그때는 퇴사 시에 기수가 되지만 회사 직원이 근무하면서 이렇게 영업비밀을 반출하면 반출할 때 기수가 되거든요. 그럼 반출할 때 기수가 되고 종료가 돼버렸기 때문에 그 이후에 가담한 사람은 같이 먹자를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건 공동정범이 될 수가 없는 겁니다. 자, 1번에 공모한 내용을 수행하는 도중에 다른 것이 충분히 예상될 수 있다는 걸 예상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공모라면 둘 다, 전부 다, 전부에 대해서 책임을 지고요. 그 다음에 공모라는 것은 다른 사람을 내 오른팔로 이용하겠다는 의사가 있어야지 용인하는 것만 갖고는 안 됩니다. 이용할 의사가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범인도피죄는 계속범이기 때문에 그 범인도피가 계속되고 있기 때문에 나중에 가담한 자도 공동정범이 성립할 수 있고요. 영업비밀을 회사 직원이 반출해버리면 반출할 때 바로 배임죄가 기수가 되고 종료돼버리기 때문에 그 후에 가담한 사람은 같이 먹자가 안 되니까 공동정범이 성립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틀린 거는 2번입니다. 그렇습니다.